네, 안녕하세요. 더살롱입니다. 오늘은 이쁜 핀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지금 달팽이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에는 1번으로 해서 모티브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금 다 만들어진 거라 제가 작업하기가 그렇고, 오늘은 리본이 없는 애기 핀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4cm예요. 4cm 리본을 가지고 지금 작업을 많이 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지금 어떻게 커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모양이 펼쳐질 수도 있고 이렇게 씌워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일 하다가 보면 오늘은 어떤 모양을 가지고 핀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게 결정이 되시면 커팅하는 거를 이렇게 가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오늘은 핀을 만드는 거를 이제 앉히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두 겹으로 제가 받침을 힘이 좀 가도록 두 겹으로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해서 글루건 작업을 해 놓고 핀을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완전히 이렇게 펼쳐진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되도록 이렇게 지금 해 놓고, 여기에서 이제 핀에 들어가는 그 모양을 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중간에 딱 맞춰지도록 잡아서 이렇게 안착을 하세요. 하시고, 이거는 지금 안에 씨앗을 진주를 올릴까 했는데 진주를 올리니까 공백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씨앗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씨앗이 좀 많아요. 많아서 이렇게 올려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쪽 뒤쪽 부분에 글루건을 올려서 지금 다른 작업을 못하는 이유가 이거를 중간에 하면서 씨앗을 올리려니까 시간이 많이 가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건조가 되도록 옆에다 두고, 두고 밑에 이제 핀은 지금 만들어 놓은 거 가지고 쓸 겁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 그 작업할 때 많이 지금 올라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마무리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손으로 하시기가 힘드시면 핀셋으로 저 안쪽까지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거는 사이즈가 양쪽이 없잖아요. 그죠? 없으니까 손을 기준을 이렇게 잡으시고 글루건을 이렇게 올리세요. 예, 끝자락까지 안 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에 지금 이제 건조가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 부분을 이제 커팅을 하겠습니다. 밑에 손으로 받치시고 커팅을 하세요. 하시면 이 부분에 글루건을 해서 한 번 더 고정을 이렇게 잡으시고 기준점을 이렇게 맞추세요. 가운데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고정되는 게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렇게 잡으시고 이 씨앗이 글루건이 뜨거운 게 들어갔으니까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걸 이렇게 고정을 해서 자리를 잡아주세요. 약간 옆으로 흩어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본 받침이 없는 핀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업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